경기도 하남시 덕풍동 열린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 소재 덕풍중학교 남서측 월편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위는 아파트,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연립주택, 근린생활시설, 아파트형 공장, 학교, 공원, 임야 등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본건까지 차량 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 및 수도권 전철 5호선 하남풍산역이 소재하고 있어 대중교통수단 이용은 보통입니다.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임의 2024 타경 3727 연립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 765번지 제1풍경채 207동 1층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14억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4년 6월 21일, 청구 금액은 2억 4230만 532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141.85제곱미터, 42.91평이고 대지권 미등기이나 매각 목적물 및 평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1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70%인 9억 8천만 원이며 6월 2일 오전 10시 제3별관 제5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감정평가 금액 중 토지감정가는 5억 6천만 원으로 40% 비율, 건물감정가는 8억 4천만 원으로 40% 비율입니다. 도시지역, 제1종 일반주거지역, 과밀억제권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위생 및 급배수 설비, 승강기 설비, 지하주차장 시설 등이 되어 있으며 북동측으로 중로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 도로 상태는 보통입니다. 입주년도 2008년 4월, 총 6개 동 총 120세대의 계단식 구조 연립주택이며 총 주차 대수는 262대, 세대당 2.18대입니다. 난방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넷, 욕실 둘, 주방 및 식당, 거실, 드레스룸, 발코니 등입니다. 지하 공용 부분을 점유 사용 중에 있으며 공급 면적 165.33제곱미터 중 전용 면적은 141.84제곱미터, 전용률 86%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 채무자 소유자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